아니, 막국수가 너무 맛있는데.
네, 감사합니다.
예. 근데 얼마예요, 막국수가?
팔천 원.
팔천 원?
음.
예, 그럼 결제할게요.
아니에요.
어, <laughs> 아유.
됐어요.
아니, 이 선물까지.
네, 네.
어? 이 선물까지 주시고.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시는데.
아이고. 여기는 아주 옛날 폐쇄된 기찻길. 네, 그 기찻길입니다. 여기가 지금 양평군 오빈리 어, 백삼십구 킬로미터 지점인데 오늘 또 잘 곳을 찾지 못해서 계속 걷고 있습니다. 아, 동네 새벽닭이 울고 있네요. 지금 세 시 사십오 분. 자전거길이 가로등과 안개와 또 숲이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정말 낭만적이네요. 무대 장치 같아요. 멋있네. 지금 새벽 다섯 시가 되니까 어, 하늘이 밝아오고 있어요. 양평축산농협이 보이네요. 양평축산농협. 안개가 많이 꼈어요. 지금 시각 일곱 시 되니까 많이 환해졌는데 안개가 진하게 껴가지고 해가 뜬 것 같지가 않네요. 오늘은 시월 십오일 다섯 번째 날입니다. 어젯밤에도 잘 곳을 예, 구하지 못하고 계속 걸어서 지금 이제 양평을 예, 벗어나고 있습니다. 어, 어제 그 신원역에서 출발해가지고 계속 이제 자전거길로 이제 걸어오면서 어, 발바닥이 그 물집 잡혔던 발바닥이 계속 통증이 있었고 너무너무 아팠는데, 어, 오늘 지금 날이 밝고 한 십오 분 동안 쉬면서 좀 잠도 자고 했더니, 예, 발바닥 상태가 더 호전돼서 어제 밤에는 포기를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그랬는데 지금 상태로는 어, 어쨌든 편도는 갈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예, 듭니다. <laughs> 오늘 하루도 화이팅! <laughs> 여기는 백사십칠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이제 거의, 예, 반에 이제 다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로가에 버려진 쓰레기들이 아, 점점 많아지고 있네요. 이걸 누가 치워야 될까요? 와, 하... 어, 여기가 특히 또 쓰레기가 많네요, 여기가. 아이고, 참. 와, 지금 언덕배기 올라오면서 하, 이걸, 아, 참. 도대체 여기가 양평경찰서장 경강로 이천오백사십육에서 오천이백삼십육. 아, 답답하네요. 가슴이 답답해. 아. 용문 터널, 에, 앞에 있습니다.
아우, 너무 시끄러웠어요. 아, 너무너무 시끄러웠어. 후. 산에 안개가 껴 있으니까 뭐 무릉도원 같은, 네, 그런 기분이 듭니다. 제가 어제 그 신원역 옆에 슈퍼에서 귀인을 만나서 먹은 막걸리가 지평 막걸리인데 여기 지평이라는 지명이 있네요. 지평 막걸리. 아, 지금 시각은 오후 네 시인데 밥때를 놓쳐가지고 식당이 없어서 지금 막국수집에 찾아왔습니다. 네, 직접 뽑아주는 막국수. 네. 어? 너무 맛, 맛있어가지고 뭐 곱빼기라, 어? 곱빼기라 막 그 더 주시고 해서 지금 저는 음식을 안 남기거든요, 절대.
어, 아, 네네.
근데 저, 저걸 남길 수밖에 없어요. 너무 배, 너무 배불러가지고.
아이, 아유, 다 잡섰는데, 뭐.
어우, 너무 잘 먹었어요.
감사해요.
어, 막국수 너무 잘 먹었어요. 얼마예요?
팔천 원인데,
예, 예.
그냥 놔두시라고.
아, 그, 그냥, 그냥 주시는 거예요? <laughs> 아유, 어, 그래 주는 거야.
예, 화끈하게 쏘는 거예요.
아니, 막국수가 너무 맛있는데.
예, 감사합니다.
예. 근데 얼마예요, 막국수가?
팔천 원.
팔천 원?
음.
예, 그럼 결제할게요.
아니에요.
어, <laughs> 아유.
됐어요. <laughs>
아니, 막, 그 곱빼기도 주시고, 어?
아니에요. 그냥 잡세요. 우리는 택배 아저씨 오셔도 제가 무료로 많이 서비스해요.
아유, 너무 감사드려요. 예. 아, 그래요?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이 선물까지, 어?
네네.
이 선물까지 주시고, 아이고, 아이고, 선물까지 주시고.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시는데. 뭘 드릴 게 없어요, 이거밖에.
아니요, 이- 아이고, 이거 뭐, 아이고, 너무 잘 먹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택시가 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쉴 수 있을까? 들어갈 수 있을까? 모텔 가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뭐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요?
십 분? 거기가 어디죠? 지, 저기 동네 이름이? 그쪽, 저쪽으로 가는 방향에서.
여기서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에, 네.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일단 여기는 없잖아요, 그쵸?
어, 없어요.
여기는 없고. 음, 아, 지금 제가 서해안에서 걸어오고 있거든요.
서해안에서.
서해안에서 동해안까지 걸어가는데 지금 발에 물집이 잡혀가지고 지금 택시를 한 번도 뭐 차를 탄 적이 없어요.
예.
계속 지금 십일 일부터 출발해가지고 계속 걸어왔는데 지금 도저히 어제 잠도 못 자고 걸었거든요. 남양주에서 여기까지. 근데 지금 물집 생겨가지고 도저히 어, 갈 수가 없어서 일단 가까운 숙소까지만 택시 이제 차를 타고 이제 푹 쉬려고. 일단 물집, 물집.